안녕하세요. 컨쇼 대표 서영진입니다. 이천십칠 학년 면접 준비에 대한 공개 방송 날짜를 정했습니다. 그리고 이 공개 방송은 무료로 진행할 예정입니다. 지금 아래쪽으로 나가는 주소로 십일월 이십일 날 저희가 면접에 대한 부분에 무료 공개 방송을 시행할 거고요. 상위권 대학교 몇 개 어떤 식으로 저희가 준비를 하고 어떤 식으로 지금 면접을 보고 있는지, 두 번째는 서류 신뢰도는 어떤 식으로 저희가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저희가 면접 방송보다 더 구체적인 부분을 알려드리는 방송을 준비하였습니다. 그래서 공개 방송 날짜 십일월 이십일 날 저희가 만들어 놓은 장소에 오셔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료고요. 대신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회원가입을 하시고요. 그 다음 자유 게시판이나 아니면 저희 컨쇼 컨설팅 신청 배너를 통해서 저 공개방송, 면접 공개방송 참여하고 싶습니다라고만 문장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안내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. 그 문자를 받으시고 나중에 참여하실 때 문자 보여주시고 들어오시면 되고요. 그리고 지금 선착순입니다. 저희가 그렇게 많은 인원을 하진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선착순으로 저희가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. 지금 바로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십일월 이십일 날 뵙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컨쇼 대표 서영진입니다. 이천십칠 학년 면접 준비에 대한 공개 방송 날짜를 정했습니다. 그리고 이 공개 방송은 무료로 진행할 예정입니다. 지금 아래쪽으로 나가는 주소로 십일월 이십일 날 저희가 면접에 대한 부분에 무료 공개 방송을 시행할 거고요. 상위권 대학교 몇 개 어떤 식으로 저희가 준비를 하고 어떤 식으로 지금 면접을 보고 있는지, 두 번째는 서류 신뢰도는 어떤 식으로 저희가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저희가 면접 방송보다 더 구체적인 부분을 알려드리는 방송을 준비하였습니다. 그래서 공개 방송 날짜 십일월 이십일 날 저희가 만들어 놓은 장소에 오셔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료고요. 대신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회원가입을 하시고요. 그 다음 자유 게시판이나 아니면 저희 컨쇼 컨설팅 신청 배너를 통해서 저 공개방송, 면접 공개방송 참여하고 싶습니다라고만 문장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안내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. 그 문자를 받으시고 나중에 참여하실 때 문자 보여주시고 들어오시면 되고요. 그리고 지금 선착순입니다. 저희가 그렇게 많은 인원을 하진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선착순으로 저희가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. 지금 바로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십일월 이십일 날 뵙겠습니다.